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번 영상에서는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구매한 딥펜을 한번 직접 써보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피렌체에 가시면 문방구가 유명한 오래된 문방구가 한 세 개 정도 있는데요. 저는 펜 같은 경우는 그 중에서도 약간 좀 범용적으로 많이 취급을 하고 있는 시그넘이라고 하는 요, 예, 여기 써져 있는 시그넘이라고 하는 문방구에서 구매를 했고요. 가시면 엄청나게 다양한 종류의 뭐 딥펜이며 만년필이며 뭐 글라스펜이며 되게 되게 다양한데 어, 저는 이미 뭐 많이 가지고 있어서 만년필 같은 <laughs> 경우는 거기서 살 이유가 없었고, 그리고 글라스펜도 딱 봤는데 뭔가 너무 약간 휘황찬란한 그런 디자인이라서 거기서는 구매를 하지 않았고, 어, 딥펜이 조금 특이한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데려왔습니다. 그래서 요 스테이크도 씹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포크 모양 딥펜이랑 그 다음에 요 되게 날렵하고 뾰족하게 생긴 요런 딥펜 두 개를 집어왔고요. 요거 요 펜들이, 네, 요 펜 두 개가 이렇게 예쁜 종이 봉투에 포장이 돼서 손상이 되지 않게끔 여기 살짝 이렇게 네, 높이가 있어서 봉투에 그렇게 안에 들어있었고, 그리고 센스 있게 요 안에 어떻게 이탈리아식의 cursive writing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종이가 들어있습니다. 로만, 그 다음에 고딕, 그 다음에 몰라 몰라 어쩌고, 네, 이렇게 쓰는 방법들에 대해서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약간 빈티지한 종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좋아하실 것 같고요. 이거를 돈 받고 판 게 아니고 그냥 얘네가 넣어서 줬습니다. 그러면 한번 네, 제가 가지고 있는 요 파브리아노 노트패드에다가 씨피를 해볼 텐데요. 파브리아노 또한 이탈리아 브랜드잖아요. 종이로 굉장히 유명한, 네, 재지로 유명한 이탈리아 브랜드인데 거기서 파는 노트패드를 제가 이런 식으로 앞에다 구멍을 뚫어서 노 이렇게 제본을 해서 노 넘기면서 쓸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. 네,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서 보셨겠지만 제가 한번 <laughs> 연습을 해봤거든요. 왜냐면 딥펜이 처음이라서 여러분들 앞에서 버벅거리는 모습을 당연히 보여드리겠지만 그래도 좀 덜 보여드리고 싶어서 연습을 해봤는데 좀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사용이 어려웠어요. 그래도 한번 네, 자를 대서 그래서 좀 삐뚤지 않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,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펜촉의 생김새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일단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리면 이게 펜촉이 조금 작은지라 약간 뷰티 유튜버들처럼 이렇게 손바닥을 대야 조금 자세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갑작스럽게 건조한 손바닥을 들이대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, 정말 포크처럼 생겼어요. 그리고 그 가운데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잉크를 조금이나마 머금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한번 써봤는데 이 구멍이 뚫린 데 잉크가 있어도 펜촉 끝에서는 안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, 뭔, 뭔 조화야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무튼 의도는 그렇게 구멍, 구멍이 뚫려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좁은 요 펜촉을 가진 요 딥펜은 정말 정말 장난감 같이 생겼는데, 네, 그 붓, 그림 그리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얇은 붓 있잖아요. 네, 그런 붓 같은 그런 쥐면 약간 그런 안정감이 없는 그런 모양새가 되는데, 그냥 저는 신기하게 생겼고 어, 가격이 저렴하네 이래서 구매를 해왔는데 저렴한 이유를 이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펜은 엄청 작지만 이 펜촉은 그렇게 막 얇진 않아요. 그래서 한 M닙, F닙 사이 정도 되는, 네, 한 유럽제 M닙 정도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이렇게 동그랗게 말린 안쪽에 국자처럼 잉크를 많이 머금을 수 있는 딥펜입니다만은 역시나 아까 다른 친구처럼 안쪽에 잉크를 많이 머금는다고 해서 바깥쪽에 <laughs> 잉크가 지속적으로 나오진 않습니다. 이것 또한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먼저 어, 오선지를 한번 그어볼 텐데, 얘 같은 경우는 옛날에 그 뭐지? 음악 공책 팔지 않던 시절에 <laughs> 그때 오선지를 그으려고 만들어진 딥펜이래요. 그래서 그 예시를 보니까 되게 밝은 파란색이나 아니면은 밝은 빨간색 이런 잉크로다가 종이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지 일자로 그으면 이제 그게 오선지가 돼서 거기다 악보를 그리는 그런 용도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저는 음악 알못이기 때문에 악보를 그려도 쓸 일이 없지만, 근데 뭔가 그런 식으로 오선을 그린 다음에 그걸 체크로도 만들 수 있고, 그리고 그 위에다 글씨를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써줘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오늘 리뷰할 때 쓰는 잉크는 컬트펜에 한정으로 나온 과일 시리즈 중에 구아바 잉크, 그 다음에 과일 시리즈 중에 블루베리 잉크, 그 다음에 과일 시리즈 중에 워터멜론 잉크, 그 다음에 또 컬트펜 한정 잉크 중에 매튜라고 하는 잉크입니다. 어, 참고로 제가 만년필을 알게 되고 나서 가장 가장 후회하는 선택이 바로 이 디아민의 잉크를 본병으로 산 것인데요. 네, 여러분도 혹시 만약에 만년필을 내가 입문을 하고 있고 뭔가 디아민 잉크가 좀 신기한 게 많다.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, 디아민이. 그래서 어, 이거는 내가 평생 쓸 예쁜 색깔이야 하고서 그런 섣부른 결정으로 본병을 사는 그런 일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저도 이 잉크들을 제가 만년필을 처음 알게 되었을 때, 네, 그때 접해서 산 잉크들인데 음, 정말 후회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런 데 쓰잖아요. 이런 딥펜 리뷰하고 이럴 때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려봅니다. 그러면 한번 오선지를 그어볼 텐데요. 자가 조금 짧아서 자가 허락하는 선까지만 한번 오선을 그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한 번에 정확한 오선을 긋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. 잉크가 그렇게까지 막 풍족하게 머금어지지 않는 느낌이랄까? 그리고 와우! <laughs> 음, 완전 대차게 망해버렸는데요. 네. 아, 이게 제가 한번 시도를 해봤을 때 이렇게까지 망하진 않았거든요. 조금 흐른 정도로 망했는데 그 뭐랄까 본타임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과정에서 정말 대차게 망했네요. <laughs> 큰일 났다. 그래도 한번 그대로 계속해서 가보려고 했는데 또 망했죠. 이게 잠깐의 시간을 주고 잠깐이라도 머뭇거리면은 이렇게 되네요. 잉크가 고여가지고. 아, 진짜. 여기는, 여기는 여러분 보시면 아까처럼 그렇게 안 흘렀어요. 네, 안 흘렀지만 지금 보시면 요 잉크 방울 보이세요? 요게 망, 망했는데 지금 쟤를 이따가 휴지로 좀 덜어내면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지만 그 제가 이렇게 딥펜을 지금은 또 쓰고 있고 아까 잠깐 써보고 느낀 건데 만년필이랑은 다르게 뭐 만년필도 어떻게 보면 볼펜에 비해서는 굉장히 참을성이 있고 불편함을 감수하는 사람이 쓸 수, 그러니까 사람이 쓰는 그런 펜이라고 생각을 한, 했는데 그거보다 훨씬, 아, 그거보다 훨씬 더, 어, 불편한 것이 바로 이 딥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막 난리가 났거든요. 막 잉크 튀기고 막 여기도 보시면 잉크가 고였고 이런 게 빈티지함으로 느껴지신다면 여러분이 가야 할 길은 딥펜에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게 지저분하고 내가 이걸 글씨를 쓸 때마다 이 짓거리를 계속 할 수는 없지 않나 라는 합리적인 생각이 드신다면 당신은 현대인으로 딥펜을 쓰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예쁘게 멋있게 오지, 아니 오지선다래 오선을 그리려고 했던 저의 페이지는 이렇게 망해버렸고요. <laughs> 네, 그렇다고 한다면 음, 망한 이 페이지에다가 아까 그 얇은 펜으로 글씨를 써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잉크를 머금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짠! 네. 펜을 담그면 뒤에 이렇게 펜에 잉크가 국자처럼 담겨요. 여기 보이시나요? 네, 이렇게 국자처럼 담겨요. 그래서 마치 어 대박, 이 정도면은 뭐 한 반바닥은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 라는 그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지만 네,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일단 요 점으로 시작을 했고요. 제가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네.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요, 여러분. 글씨를 못 쓰는 사람을 대표하는 입장으로서 음, 그나마 망한 글씨를 살릴 수 있는 길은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균일한 획을 긋는 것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게 글씨를 잘 쓰는 분들은 그냥 일직선을 긋는 것도 굉장히 균일하게 그으시는데 글씨를 못 쓰는 사람은 일직선을 못 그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 직선 획이 자꾸 흔들리게 되는 모습을 이런 식으로, 여기 안 망했죠, 삐끗했죠. 그런 식으로 보실 수 있는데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씨를 어느 정도 잘 쓰는 사람처럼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이 획이 균일한 두께를 가지고 있는 건데, 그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펜이 할 수 있는 일이다라고 지금까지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만년필에 별로 불만이 없었는데, 오히려 만년필은 굉장히 그 닙에 따라서 균일하게 나오잖아요, 굵기가. 근데 요 딥펜은 그렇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두껍게 시작을 했다가 끝날 땐 아주 얇게 끝나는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, 그쵸? 또 망했는데? 잉크 다 떨어졌고요. 벌써 다 떨어졌고. 약간 여러분 좀 멋있네요. 약간 약간 <laughs> 이 첫 번째 글씨를 의도한 것처럼 네, 두껍게 쓴 것처럼 돼보였네요. 고맙다 디펜아. 그래서 한번 모양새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못났습니다, 여러분. 이것은 제 글씨 탓도 있어요. 물론 네, 제 글씨가 못난 탓도 있지만 이 딥펜이 못나서 이렇습니다. <laughs> 글씨가 못난 거를 아주 더 부각을 시켜주는 그런 딥펜이라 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생각보다 더 한글 획을 긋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세로로, 세로로 떨어지는 획을 그을 때 긁히는 느낌이 생각보다 더 많이 나고요. 동그라미도 마찬가지고.
그럼 아까 저희가 그었던 오선에다가 한번 줄을 맞춰서 얘네가 여기에다가 말해준 대로 한번 글씨를 써보도록 할게요. 근데 아래 있는 고딕이나 밑에 있는 모르는 요 글씨체는 좀 어려워 보이니까 굉장히 간단한 로만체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 만년필은 그냥 M닙인가 F닙인가 하는 일반적인 만년필이라서 요런 거는 보통 stub nib의 만년필을 써야 이게 예쁘게 나오는 건데 저는 stub nib이 아닌지라 그렇게 예쁘게 나오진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계속해서 뭔가 조명이 바뀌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<laughs> 드셨다면 예리하신 건데, 제가 지금 여기 이 방에 있는 광원이 그냥 자연광인데요. 네, 그 해가 구름이 많아서 자꾸 가렸다가 비쳤다가 가렸다가 비쳤다가 하기 때문에 왔다리 갔다리 하는 모습입니다. 근데 양해를 조금 구하고 싶어요. 어쩔 수가 없어서. 그 뭐죠? 이상과 현실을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데 이게 이상이었다고 한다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은 현실이죠. 그쵸? 이것은 캘리그라피의 영역이다 라고 한다면 이것은 그 알파벳을 처음 배우, 배우는 영어 공책에다가 처음으로 알파벳을 쓰는 그런 초등학생 정도의 수준이 되겠네요. 근데 요즘 초등학생들은 알파벳 다 알지 않나요? 그쵸? 학교 가서 배우는 게 아니고 이미 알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. 아이고. 선생님이 이렇게 안 가르쳤는데 저는 이렇게 썼고 M이 끝까지 내려왔어야 되는데 망했네요. 그 여러분 약간 그런 게 있네요. 그 빈티지한 맛이 있어요. 이게 <laughs> 어, 확대해서 보면은요. 아, 나름 음, 레트로한 맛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줄 자체도 제가 직접 그은 거니까 약간 특히 요 번진 부분 쪽에 가면은 글씨체는 망했지만 근데 약간 뭔가 약간 아, 느낌이 있습니다. 근데 음, <laughs> 제가 이게 지금 그냥 만년필을 필하는 노트패드에다 이래놔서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웃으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지. 만약에 제가 진짜 실제로 쓰는 일기장에다가 이렇게 그래놓고 글씨를 쓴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막 썩 웃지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굳이 이런 모습과 또 요런 모습을 굳이 여러분의 깔끔하고 아름다운 일기장에다가 추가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까요? 아, 근데 제가 하나 더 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이 오선지로 체크 무늬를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고, 그거까지만 한번 하고 싶은 만큼만 해보고 화면에 잡히나요? 이게 딱 본 생각이 처음에 얘를 제가 구매를 할 때 딱 든 생각이 아, 이걸로 체크 그리면 대박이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산 건데 이렇게까지 그 획을 긋는 게 어려울 줄은 진짜 꿈에도 모르긴 했어요. 지금 보시면 얘가 끊겨가지고 다시 그려야 되는데 네, 나쁘지 않네요. 굉장히 균일하게 잘 되는 모습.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오목 좋아하시면 오목을 둘 때 아주 좋은 조합이 될 수 있겠어요. 얘로는 어, 어디, 어디 있니? 어, 여기 있다. 네, 이 복, 포크, 이 포크로는 어, 오목 판을 그리시고요. 제가 지금 했던 것처럼. 그리고 그 상대방, 여러분의 적이 백돌을 하게끔 만들고 여러분은 흑돌을 하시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요, 이 딥펜 있잖아요. 이 딥펜으로 여러분의 자리를 찍으면 흑돌이 돼요. 근데 이렇게 이어져서 갑자기 하나의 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친구가 반칙이다 라고 할 수 있지만 어, 그것은 내, 내 탓이 아니고 내 딥펜 탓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네, 흑돌을 들이, 그리기가 매우 쉽네요. 음, 유일한 장점을 찾았다. 오목을 둘 때 편하다. 그쵸, 이렇게 오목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완, 마지막 활용 정정이 이걸 그어야 되죠? 네. 망했네요. <laughs> 네, 그래서 흠. <laughs> 네. 그래서 지금까지 오목 리뷰 아니었고요, 여러분. 아, 약간 아날로그, 아날로그 오목하는 방법 이런 거라고 어그, 제목에 어그로를 끌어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정직한 사람이므로 제목은 딥펜 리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지금까지 망한, 네, 망한 딥펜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번에 안 망한 만년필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